시청해주셔서 아자스. 언어 설정 한국어가 없는 것 같은데 한국어 있, 있나요? 나 왜 안 보이나? 케이와 알이 안 보여요. 어, 여기 있다. 코 찾았어요, 찾았어요. 아, 오디오는 영어, 텍스트만 한글. 일본어로 해보죠. 그럴까요? <laughs> 음성언어 책? 나, 저는 못 알아듣고, <laughs> 저는 못 알아듣고, 여러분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일본어. 그렇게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저는 음성언어 재팬을 못 알아듣습니다. 저는 히라가나랑 가타카나를 모르지만, 이제 일본어를 아는 여러분들은 알아들을 수 있을 겁니다. 저는 텍스트 언어로 열심히 보면서 게임하겠습니다. 오케이, 계속하기.
画面を調節してください。
가메, 가메오, 조, 조세토, 구다, 구다사이. <laughs> 와, 예, 디비유 일본어 더빙 처음 들어봐요. 저도 처음 들어봐요. <laughs> 대화기.
アラン隊長、私はコナー、サイバーライフのアンドロイドです。
와타시와 코나 안드로이드 데스. 다음 키를 사용해 재구성을 검토하기. 오, 오, 여기서 탕탕탕 맞았네. 자, 여기서 이렇게 앉아있었다가, 앉아있었다가 뒤에서 뭔 소리가 난 거야. 어, 누, 누, 누구야? 너 누구야? 했는데 이미 적군이 총을 탕, 탕, 탕 세 발을 갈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총알 자국 이렇게 남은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ビー のオーダーを受け付けました。
안드로이드 주문 완료됐습니다.
ご利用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그럼 안드로이드가 아빠를 죽였다라고 봐야 될까요? 지금 보니까 이 안드로이드가 아빠를 죽인 것 같은데 느낌이? 새로운 걸로 바꾸려고 했어요. 불량이어가지고. 근데 그 바꾸려고 한 게 그 안드로이드가 화가 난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 인질로 붙잡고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드네요. 동정해야지, 동정. 오케이, 동정해.
ダニエル、君は何も悪くない。
왜냐면 동정을 해야 되는 이유는 신뢰를 얻어야 되니까. 신뢰 얻기.
ダニエル、僕を信じてくれ。約束だ。人質を解放すれば君を傷つけたりしない。
약속 크다. 약속 크다.
全員引き上げさせろ。
전부 다 철수하라고 해.
それと車を用意しろ。
차를 내놔.
町から出たら解放してやる。
타협한다. 타협해야지.
ダニエル、それはできない。解放すれば君を撃たないと約束するよ。
약속 수료요. 성공률 구십구 퍼센트.
死ぬのは嫌だ。
안심시켜.
死んだりしない。話をするだけだ。心配はい らないよ。
오케이, 성공률 백 퍼센트.
約束する。
너한테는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내가 약속할게.
分かった。君を信じる。
기미요 신지루, 널 믿을게.
아이고, 안드로이드 한 대 맞아버렸어. 아이고, 두 대 맞아버렸어. 아이고, 어떡하냐. 안드로이드 배신당해버렸는데요? 이 역시 인간을 믿을 게 못해요, 여러분들. 아니, 인간이 나쁜 놈들이야. 분명히 널 해치지 않는다고 했는데 인질을 놓아주자마자 지금, 그러니까 너무해 죽겠어.
嘘をついたら来 ない。
지금 뭐하는 거야 이게. 인질을 놓아주자마자 죽이고 있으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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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쏘려면 안 보이는 데서 쏘든가. 지금 저게 뭐하는 짓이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뭔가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アンダーソン警部補、私はコナー、サイバーライフから派遣されました。
저는 코너입니다.
何の用だ。
뭐하러 왔지?
あなたはある事件の担当になりまし た。
사건을 맡게 되었습니다.
アンドロイドが所定の手続きに従い、捜査補佐専門モデルの私が配属されました。
코너가 일을 잘하긴 해.
助っ 人なんか必要ないね。プラスチック野郎の助けなんてもってのほかだ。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자꾸 안드로이드 보고 플라스틱이라고 해.
分かったらおとなしく お家に帰る。
말들이 너무 심한데? 하지만 코나는 설득을 잘하는 친구야.
アンドロイド
分かったらその足踏みつぶされちまう前にうるせえな。
맥주캔으로 뭉개버린다고? 미친애네 이거. 이거 정신 나갔구만. 이해해야 한다.
警部補、お酒はそのくらいにして一緒に来てください。
하지만 참아. 가자. 한 잔 더 사준다.
こうしましょ
자, 여기 또 스캔할 수 있죠? 불량품이 공격당함 정신적 충격. 그러니까 불량품이 공격을 당했습니다. 뭔가 불량품이고 마음에 안 들어서 한 대 때린 거죠. 한 대 때렸고 그만하세요 하고 이렇게 말리는데도 이렇게 때립니다. 너무 많이 때려요. 지금 미친듯이 때리니까 이 불량품이라는 애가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앞에 칼이 꽂혀있네요. 저기 보세요. 여기 칼. 칼 집었죠? 이렇게 한번 휘두른 겁니다. 흠, 이런 일이 있군요. 자, 우리 코너는 제가 항상 착한 캐릭터로 만들었기 때문에 위로해야 됩니다.
う。なあ君、
아니, 적당한 스트레스를 만들라 했잖아. 잠깐만, 적당한 스트레스를 만들라 했으니까 오히려 협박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협박합시다.
置かれている状況が分かっていないのか。
네, 적당한 스트레스를 만들라 했으니까.
人 を殺したんだぞ。
스트레스 수준 너무 낮음.
死にたくない。
이러면 안 되는데?
なら話 して くれ。
나, 나 너무 착하게만 하고 있나 본데, 여러분들. 난 미안하게.
それは
이거 스트레스를 높여야 되는데 내가 너무 착한 것만 선택지 고르고 있나 봐. 나쁜 걸 골라야 돼. 그러니까 내가 고르려던 걸 반대 걸 골라야 되겠다, 지금부터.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고르려던 거 반대 거를 고르겠습니다. 왜냐면 전 지금 착한 답만 자꾸 고르고 있기 때문에. 자, 저라면 원래 설득한다를 누를 겁니다. 하지만 압박한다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고르려던 거에 반대 걸 해야지 이제 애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불게 됩니다. 오!
にじゅうはちか所の刺し傷だぞ。
오, 씨.
確実に殺したかったんだろう。
怒りで溢れ憎んでた。
호호호. 오, 압박해야죠 이거는.
彼は血を流し、君に命乞いをしたが、君は何度も何度も繰り返し刺した。
<laughs> 그러니까 돌변을 해버린다 갑자기.
頼む。
갑자기 돌변해버린다. 압박해야지.
君が殺したんだろう。認めたらどうなんだ。
어이, 어디서 자꾸 울어 이 새끼야. 이 새끼가 감히 자꾸 질질 짜면은 다 해결돼?
僕が やったと言えば終わるんだ。そんなに難し いことか。
빨리 말을 해.
頼む。
질질 짜지 말라고. 응?
お 前がやったんだろ。
울어서 해결될 거면은 새끼야, 이 세상에 법이 왜 있어?
いい加減認め ろ。
어? 왜 법이 왜 있냐고. 울어서 해결될 거면 새끼야.
毎日虐待された。
그래, 진작에 술술 불 것이지 새끼가.
言いつけは守っていたけど。
잘하는구만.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終わりました。
여러분들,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일어나고 나갈게. 고맙다. 에? 자식이, 응? 좋은 말 할 때 말할 것이지 압박하니까 말을 하고 있어 새끼가.
だ、ダメだ。止められない。ダメだ。
개입한다. 포기한다.
やめるんだ。
개입한다.
それ以上は危険です。
응? 응?
冗談きついぜ。
에바야. 아니 에바야. 아니 무슨 sad ending밖에 없어 무슨. 아니 해피엔딩이라는 게 없어 이 게임은? 아니 무슨, 야 뒤질 거면 곱게 뒤져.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왔다 앤더스 경위.
こんにち
お前ゆうべ頭をぶち抜かれたんじゃ。
は。残念ながら前任者は破壊されました。ですがメモリーは全て私に転送されています。
おい、いいから黙ってろ。
어, 왜, 왜 화내 갑자기. 아니 지금 달라졌다고 나한테 이러는 거야? 완강하게.
私の任務は事件の解決です。
그래, 완강하게 해야지. 내가 얼마나 잘할 거란지, 응?
あなた の機嫌が治るのを待っているつもりはありませんよ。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줘야지.
いいかてめえ、俺の好きにできるんならお前をゴミ箱に放り込んで火をつけてやる。いいか、俺を怒らせるな。じゃなきゃ痛い目見るぞ。
あの警部補、あのお邪魔してすみません。
아니 왜, 왜, 왜 화를 내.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안드로이드한테 괜히 뭐라 그래. 씨. 코너가 일을 얼마나 잘했는데 씨, 이런, 이런 거 있어? 아이고 저기 도망친다 도망친다. 난 이걸 잡, 잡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들? 아 이거 모르겠는데? 잡아야 되나? 카라, 카라가 너무 불쌍한데 이거? 도망치게 내비두는 게 맞지 않을까? 에, 일단 도망치게 내비뒀어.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
ああ、くそ。
何なんだ。
아닌가, 잡았어야 됐나? 아, 나 모르겠어. 아, 이거 내가 무슨 선택을 내렸어야 되는 거지? 내가 잡았어야 됐나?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나와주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
開けろ。デトロイト市警だ。
나오라고! 위로 올라가자! 자, 위로 올라가서 용의자 제가 꺼내서 내려오겠습니다.
ったく本当にムカつくハトだぜ。何ボケっとしてるやつおい。
용의자 잡아! 점프! 이 용의자 새끼 어딜 도망가냐? 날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아? 넌 내가 반드시 잡겠어! 넌 무조건 잡는다 내가! 일로와 일로와! 거기 안 서! 어이, 소코마데다! 거기까지! 야, 이 녀석 잘 도망치네. 하지만 내, 내 손을 벗어날 수 없어 너는. 빨리 일로와. 이 녀석 어디 간 거야? 놓쳤겠는데 이러면? 안 보이는데? 오케이, 찾았다. 어? 안돼! 이건 행크를 구해야지 당연히. 행크를 구해야지. 씨, 뭔 씨 불량품이야. 사람이 먼저다.
ああ、ちくしょう。
구하고 쫓아가던가 해야지 이거는.
もう少しで。
행크를 잘 구해냈습니다.
おい、こら。
어이 코너.
なんでもない。
なんでもない. 야, 명대사가 나왔네요. なんでもない. 불러놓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기. 오호, 안드로이드 전시장인가요? 오호, 확대해서 보기 없고. 오호, 여러분 이게 다 안드로이드라고 하네요? 이제 미래 사회는 어휴, 죄송합니다.
コナー、お前何してんだ。今 行きます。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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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 안 쳐다볼게요. 죄송합니다. 어? 파란머리 발견! 파란머리, 파란머리, 파란머리를 발견해버렸어. 다 피해주마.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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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오케이, 다 피해주마. S, S, S. 싹 다 피해주지. 때려눕히기. 때려눕히기. D, D, D. S. 걷어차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이게? 둘이 손을 잡았습니다. 여자 둘이. 뭐야 뭐야, 너네 둘이 무슨 사이니?
急げ、 逃 げられ るぞ。
S S S S S S. 달려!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잡았습니다. D. 그런 거 같은데요? 자, 쏜다, 쏘지 않는다, 쏴야지.
안 쏘면 자꾸 바, 반항하는데 쏴야지.
なぜ、なぜ殺したの？
아니 자꾸 반항하니까 쐈지.
この子は何も事件とは関係なかったのに。
아니 순순히 따라왔으면 됐잖아 그러면은.
次は私だって 思う。
그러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왜 때린겨. <laughs>
すごく怖くなって。あいつ私のこと殺す気だった。だからあいつの首に手をかけて思いっきり絞めてやったの。あいつが動かなくなるまで。
네가 범인이었구나. 자백을 해버리네요. 안드로이드가 후각이 발, 발달했어?
なのにあ んたにこの子を奪われた。
냄새도 맡아 이제?
愛してた。
아니 그녀를 사랑했다는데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愛してたのに。
아니 이게 무슨, 아니 그녀, 에? 부수기 쉬운 목. 머리 떼어내기. 떼어내! 예! 제거 완료! 야 이거 목을 보여주자. 네 친구 여기 있다 트레이시. 제리코 가는 법을 빨리 말해.
トレイシー、死んだんじゃなかったの。
빨리 제리코 가는 방법 말해.
一緒に逃げましょう。自由になるの。約束よ。ジェリコの場所を教えて。手を貸して。
오케이 붙잡아. 제리코 가는 법을 빨리 말해.
トレイシー、
오, 오케이 제리코 가는 법 위치 알았어.
どうなってるの？ト
고맙다 친구야.
レイシー、トレイシー。
제리코로 가겠어. 아우 시끄러워. 전화 꺼버려 그냥. 가자 제리코로. 코너 이스 출격! 코너 출격한다. 가자. 결판을 지을 시간이다. 이유.
どういうつもりだ。お前もアンドロイドだろ。自分の種族を裏切る気か。
지시.
僕と一緒に来るんだ。
설득.
人間にとってお前は都合のいい便利な道具でしかない。でもそれは違う。それ以上の価値があるんだ。
대의.
俺たちは正義を求めているだけだ。俺たちは物じゃない。自由になりたいだけなんだ。
침묵.
의혹.
一度も疑問に思ったことはないのか？理解できない行動を取ったことは？プログラム以上の何かを感じたことがあるだろう。
어, 질문.
自分の存在を疑問に思ったことはないのか？理性を持った生き物なのか？自分でその答えをよく考えてみるんだな。さあ決めるんだ。
결정을 할 때야. 코너는 기계로 남아야지.
残念だが僕は変異体じゃない。
코너는 이게 맞아. 기계로 남아야지, 코너는. 오메 에프비아이 출동이야? 총 출동한겨? 에프비아이?
破壊 で失敗はプログラムにないんだよ。
어, 코너랑 마커스 일 대일이다.
俺の任務は仲間を救うことだ。目的を果たせるのはどちらか一人。
둘 중 한 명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네. 총이다, 총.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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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둘 다 어차피 안드로이드잖아. 너도 안드로이드고 나도 안드로이드잖아.
また会うことになるだろう。これは終わりじゃない。
코너 죽었는데?
そこを離れるんだ。
어메, 행크야, 너 왜 그러냐. 행크야, 너 왜 그래. 협박 에이원, 행크야들 저항. 저항.
どうするつもりです？私を殺す？アンドロイドは生き物だと言ってましたよね。
さっさとそこから離れろ。俺は本気だ。離れなきゃ撃つぞ。
협박.
もう帰ってください。今ならまだ死なずに済む。私は動きも早いし痛みも感じない。あなたに勝ち目はないんですよ。
息子が死んでから俺はずっと腰抜けだった。自分を痛めつけて昔の自分に背を向けたんだ。だがな、コナー、俺はお前なんか怖かねえ。
아니, 행크야, 너 왜 그러냐, 갑자기.
自 分ってやつを思い出したんだよ。さあ来い。
아니, 행크야, 너 왜 그래? 내가 얼마나, 내가 그동안 얼마나 잘해줬는데, 행크야, 너 너무한 거 아니야? 행크야, 그러지 마. 우리 함께 괜찮았잖아. 왜, 왜, 왜 갑자기 그러는 거야, 행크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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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D D D S S S S S S D D 손 뻗기 공격하기 S D D D C D. 아니 행크야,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코너랑 그래도 친하게 지냈는데 이렇게 배신하는 게 말이 돼? 행크야, 너 왜 그랬어? 왜 그런 거야, 행크야?
さあ決めるんだ、コナー。お前ならどうする？
난 행크 구조를 할 수밖에 없어.
あなたを殺さずとも任務は達成できます。
행크를 구조해야지 당연히.
だけどその邪魔はさせませんよ。
난 행크를 죽이지 않아. 왜 죽여? D 어? 행크야, 너 왜 그래?
探し出すのに苦労したぞ、マーカス。
뭐야, 코너야? 오케이, 코너 대 마커스 일 대일 대결. 마커스 조작하기, 코너 조작하기. 마커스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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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D S D S D D D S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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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S S S S D S D D D. 싸움이 왜 이렇게 길어? 그렇지. 마지막 한방 일격 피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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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격을 날려야지. 피니시.
これはまだ終わりじゃないぞ。終わりなんて永久に来ない。
ついに長きにわたる暗闇での生活が終わりを迎え た。
안드로이드 많이 살아남았네 그래도.
この世界に生まれ落ちたその日から我々は沈黙を貫き、苦しみに耐え抜いてきた。だが今こそ空を仰ぎ人間たちに我々の真の姿を伝えよ
에, 엄청 많은데?
う。我々も人なのだと。
안드로이드?
我々は生ける種族、自由に生きる権利を手に入れた種族なのだと。これから我々はとても辛い戦いを強いられることになるだろう。
투쟁의 시작이다.
今日新たな戦いが幕を開ける。
가자.
我々が勝利した今、人間との対等な交渉が始まるだろう。平和を望むのなら国中の収容所から仲間を解放するよう要求し、市民権の付与と人間と平等な扱いを受け入れさせるんだ。今日我々は歴史を変えたこの記念すべき日を決して忘れてはならない。
음.
俺たちは生きている。そして今日自由になった。
자유다. 오케이, 자유다, 자유다.